나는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청평 82 626-14 청평맨션 다동 204호
5호지 4호야?
강성만.
205호지?
지난 저 보면은 청평 82 이장을 28년, 또 가평문화원 감사를 15년, 뭐 체육 등등등 하고 시방 노인회장을 8년을 했습니다.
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?
41년생이요.
아, 그러시구나. 정정하시네.
81살이요.
저보다 3살 위시네.
내가 위라고?
예.
아유, 나이에 대해 저 나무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이 나무보다 더 큰 나무가 저 청평 사리에 있었어요. 근데 그 이제 이 6.25 때 이 폭탄이 맞아가지고 불이 나서네 가운데가 썩어가지고 공구리를 하고 보호대를 해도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주민들이 그거를 처리를 하고 이제 여기를 보호를 하는데 그 당시에는 이거를 등한시하고 제2로 있었어요. 근데 이것도 6.25를 지내면서 좀 이렇게 좀 상한 가지가 있었어요. 그런데 이거를 금년에 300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300년 되는 거예요. 금년에. 내일 모레 이제 우리 25일 날 여기서 한 50명 이제 해바라기 꽃을 심어요. 그래서 시방 청소하러 나왔는데 이제 그날 환자분들이 나오시면은 환자분들 보고 하래고, 또 나는 이제 뭐 아침밥을 못 주니까 빵 같은 거 준비를 하고 음료수 준비하고 이렇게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. 그래, 저 뭐 가평 거기서 나오신 군청에서 나오신 직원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시고, 저분은 내가 유원지서 그 송어 축제를 하면서 옛날부터 한 10여 년 이상을 내가 잘 알고 있고, 우리 동네 살아요, 저 양반이. 우리 동네 청평 8리 살아. 아주 모범이야. 감사합니다.
해바라기는 여기 어디에다가 심으시는 거예요?
여기 이거.
바로 뒤에다가?
네, 이거.
아, 여기 그래서 지금 요거 정리하러 나오신 거예요?
예, 예, 정리하러 왔어요.
아, 아,
그 여름에 엄청 예쁘겠네요. 여기 예뻐지겠어요.
아, 이쁘죠?
노인네들 저거.
우리 원로 청년회 애가 58명인데, 원로 청평면 원로 청년회 가평군 연합회가 있는데, 우린 청평면 연합 면 원로 청년회 이제 회장을 2년 하고 2년 4년을 하면 그것도 못해요.
네. 아, 원로 청년회에서, 네네. 어,
더 이상은. 그게 이제 3년째 들어가는데 내년까지만 못해. 예.
그냥 매년 이쁘겠네요, 이제는. 여기 심어주시면.
감사하죠, 뭐. 네.
두 분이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우리?
나는 우리 마누라하고 결혼식 한 지가요 58년이에요.
네. 가평에서 하신 거예요?
가평.
그럼 가평에서 사시면서 두 분이 만나셔.
네네. 나는 온 고향이 저 설악 통일교 밑에 거기가 내 고향이요. 장락국민초등학교. 거기서 내가 8명이 졸업을 했어. 그 졸업장이 시방도 있는데 마누라하고 58년 됐어요.
두 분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?
<laughs> 우리는
나는 선을 12번을 본 사람이에요. 12번을 본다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선을 보러 가면 물을 길어 나와요.
네.
물 이렇게 샘물로.
네네네.
근데 이 양반이 선 11번 보고 12번째 봤는데 머리를 가랑머리를 딱 따가지고 여기다 반해가지고 내가 결혼식을 했는데 딱 3일 만에 군인을 가버렸네.
군대를? 아,
잔치하고 3일 만에 우리가
진짜요? 그러면은 계속 기다리시는 거예요?
그러고 기다려야지.
기다리신 거예요?
기다려야지 어떡할 거야.
<laughs>
어,
시방 같으면 도망가지만 그때는 어딜 가.
넘어가.
이제 자녀분들 몇 분 정도 계세요?
아들만 셋이요.
오,
큰 며느리는 충청도에서 이불 장사 크게 하고, 우리 둘째 깍쟁이는 서울서 금장사하고, 우리 막내 며느리는 가평군 농협 상무고.
오. 크게 아주 훌륭한 며느님을 두셨네요.
난 딸이 없는데 딸 얘기해서 미안합니다.
<laughs> 지금은 50년 넘게 같이 사신 거잖아요.
58년.
58년 동안 사셨잖아요.
예.
그래서 계속 여기 해바라기도 같이 심으시고 이렇게 사시면서 어떻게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뭐 이런 것도 좀 들어보고 싶어요.
많이 사랑하죠.
<laughs>
이 양반이.
옛날에는, 나도 옛날에는 꽤 싸댕겼어.
네.
<laughs>
근데 나이 먹고 그냥 이제 술, 담배 끊은 지가 43년 됐네. 술, 담배 아주 한 달 다 끊어버리고.
큰 결심하셨네.
그 전에는 술 먹고 개판 부리고 하니까 속 많이 새겠지. 시방은 뭐 자가용 태워가지고 댕기고 뭐 맛있는 거 부부에 나눠 어저께도.
네.
아, 꽃은 못 사줘도 맛있는 거 사 먹으러 댕기고.
꽃도 사주세요, 평소에 그럼?
아이, 그럼.
<laughs>
그 뭔 재미로 살아?
그런데 이제 이게 내가 바라고 원하는 건 뭐냐면은 여기 전철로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아침 저녁으로 한 100여 명 출퇴근을 하는데 여기에 바라고 원하는 건 뭐냐 하면은 이 나무 가지가 너무 양짝으로 한 50m 이상씩 30m 이상씩 벌어지고 보니까 이게 위험해요. 그래서 여기다 보호 그 무슨 받침대를 좀 해주고 이 주변에 이 원두막도 좀 칠 좀 해주고 여기에도 저기서 이제 면회 산업계에서 때를 심었는데 이 전체를 긁어내빼고 여기를 잔디를 깔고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 여기서 좀 쉬어갈 수 있게끔. 그리고 이 의자 좀 이게 다 부서졌는데 이제 내일 모레 면장님 나오시면 나 이 얘기는 할 거예요. 25일 날 나오시는데 이제 이 의자도 좀 다시 좀 좋게 놓고 칠도 좀 하고 원두막도 칠 좀 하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그래도 전철로 댕기는 학생들이 많아요. 아침 저녁으로. 그럼 그 학생들이 배우는 게 뭐예요? 우리가 선배들이 잘 해줘야 이 보호를 잘 하고 해야만이 이게 되지 않겠나. 난 바라고 원하는 것은 뭐 더 이상 없을 것 같아요.
사람들끼리 얘기해.
좀 우리
잘 쉬어가는 주민들.
청평면이 13,000 인구가 한 1,000명 늘었는데 서울서 노인네 분들만 갖다 놨지 젊은 분들은 다 서울로 가버리고 다 노인분들이에요.
네, 맞아요.
예, 가평군이 다 그렇잖아요.
네.
시방 가평군이 다 저런데 보면은 노인분들만 와 계시지 실제 쓸 사람들은 다 서울로 들어가고 없어요. 당장 우리 아들도 다 딴 데 가서 하는데 뭐. 그러니까 그런 줄 아시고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고생 많이 하는 군청 직원 여러분들 감사하고 대단히 감사합니다.
여기 벽화.
우리들은 변하지 않아. 너를 사랑하기에 저 가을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을 사랑으로 남게 해줘.